주변에 남자는 많다면서 정작 연애하는 모습은 한 번도 보인 적 없는 인스타충들. 그녀들이 이번엔 연애상담 유튜버에 도전한다는데 오늘은 지코가 석자인 인스타충들을 밀착 취재해보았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또 추운데 돈 벌겠다고 이렇게 오는 것 봐.
<laughs> 아유, 아닙니다.
고생이 많으셔.
아유, 감사합니다.
심각한 표정으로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무슨 일 있으세요?
이거 몰칸가? 요즘 인스타 피드가 너무 죽어가지고요.
저희 인기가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인기가 있을 땐 있었나요?
아무것도 모른다. 아니, 우리 시녀들 왜 이래? 왜 이렇게 변했어?
그니까 요즘 공급 판매율도 떨어지고 좋아요 개수도 장난 아니야.
아, 열받아.
아, 썸블리.
응?
나 이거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웬데?
이 시녀들이 우리한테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거지.
아, 맞네. 그러니까 처음엔 예쁘고 잘나서 좋아하다가 계속 보니까 본인들도 사람인지라 약간 박탈감을 느끼는 그런 느낌.
응,
한마디로 질투.
응, 응.
라고 생각하고 싶겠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어떻게 다시 시녀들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까?
나는 뭐 이해가 가기는 해.
음,
사실 우리가 또 워낙 잘났고 좀 상대적 박탈감 또는 뭔가 우리에 대한 질투 시기가 난 충분히 또 이해가 가면서 마음도 좀 아프기도 하다.
음. 어, 잠깐만.
어떻게.
나 썸블리 장점 찾은 것 같아.
갑자기 뭔데?
썸블리 공감을 되게 잘해주는 것 같아.
아,
설마 썸블리 F?
학점이요?
닥치세요. 테스트하면 거의 95 정도가 F로 나오기는 해. 아, 물론 뭐 약간 우리 사업 같은 거 할 때는 내가 또 T지만.
그게 멋있는 거지. 그럼 우리 이걸로 사업 하나 더 해볼까?
어떤 사업?
사업만 28번째 아니냐?
우리가 그 시녀들 고민 상담을 해주면서 공감을 해주는 거지.
야, 그럼 민심 다시 살 수 있겠다.
어머, 그러게.
잠깐만, 잠깐만. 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잘하는 카테고리가 약간 연애 상담 이런 거 어때? 우리가 남자도 만날 만큼 만나봤고.
어, 아, 그치. 그럼 우리 연애 심리 상담 유튜버 한번 해볼까?
야, 너무 좋지.
어,
어떻게 또 그런 생각을 했니? 그 인스타에 우리 게시물 올려가지고 뭐 댓글이나 DM으로 사연을 받고 또 그걸 읽어주는 걸 유튜브로 찍어서 업로드하자.
어, 어. 너무 좋은데?
보내주세요. 친절해라. 올렸으니까 이제 DM 많이 오겠지. 또 피곤하겠다.
응.
다른 유튜버들 어떻게 하는지 좀 볼까? 뭐 우리가 더 잘하겠지만. 어머, 야, 이게 뭐야? 이게 고민이니?
응?
어디, 어디?
남자가 돈이 없으면.
와, 아니 이거는 물어보는 애가 좀 바보 같다.
아니, 이거 상담해주는 사람도 문제야.
어.
남자가 돈이 없으면 그냥 안 만나는 게 답이지. 이분이 되게 유명한 분이라네.
음. 근데 이 사람들 너무 꿀 빤다. 뭐 누구나 해줄 수 있는 말인데 이런 말을 뭐.
야, 이런 말 누가 못해. 야, 진작 우리가 할걸. 야, 이거 볼 필요도 없겠다, 얘.
그러게. 어, 어.
우리가 훨씬 잘할 수 있어.
고민들 좀 많이 왔네.
나도. 야, 근데 이 언니들 문제가 많다. 지금 여자 문제도 있고 시부모님 문제도 많고. 슬콩. 이제 우리가 나설 때가 된 것 같아.
그래, 썸블리.
병신들.
야, 우리 셀카 찍을까?
좋아. 찍자.
뭐야? 롤리팝? 야, 너 너무 구닥다리 핸드폰 쓰는 거 아니야?
내가 핸드폰 바꿀 돈이 없어서.
너 아정당이라고 알아?
그게 뭔데?
너 약정 끝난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두면 최대 128만 원 손해인 거 몰라?
뭐? 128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 원, 인터넷 TV 최대 48만 원, 가전렌탈 최대 30만 원까지 설치 당일에 받을 수 있어.
오!
그리고 아정당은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120%로 돌려준대.
그럼 나 아정당에서 핸드폰 바꿔야겠다. <laughs> 롤리팝 안녕!
게다가 이사, 청소 홈서비스 전문기업으로도 유명해. 이사대가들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제공해준대. 365일?
밤 10시까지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그렇게 연애 상담 유튜브 촬영 준비를 시작한 인스타충들.
자, 이제 곧 촬영 시작할 건데 채널 이름은 또 뭘로 하지?
아, 그게 또 고민이네. 썸블리, 슬콩, 블리콩?
블리콩 너무 좋다. 블리콩 언니들의 연애 상담 이야기. 어때, 어때?
너무 좋아!
오케이, 우리 채널 이름은 블리콩 언니들의 연애 상담 이야기.
블린콩이요?
구독이나 하세요.
아, 네.
촬영 준비하자 이제.
필터가 이게.
별로 안 넣었어. 아, 저희가 실물이 더 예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실물을 담을 수 있게끔 헛소리하지 말고 이거나 눌러주세요.
아, 네.
<clears throat> 울지 마세요.
고민하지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연애 고민을 내 고민처럼 들어줄 썬블리
슬콩, 블리콩 언니들이에요.
남자 뭐 만날 만큼 만나봤다 하는 이 언니들이 여러분의 연애 고민을
내 고민처럼 들어주고 해결해 줄 테니까 우리 언니들 많이 찾아와 주세요. 지금부터 저희 팔로워분들이 보내주신 우리 첫 번째 고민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같은 과 선배를 좋아하는데 용기가 안 나요.
너무 귀여워.
우리 대학생 팔로워분의 고민인 것 같은, 어려서 좀 부끄러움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어떤 남자가 됐든 여자들의 애교를 싫어하는 남자는 없다는 거.
그럼요. 저희도 다 그렇게 꼬셨거든요.
<laughs>
저희의 필살기 뭐 좀 알려드려야 되나요?
맞아.
이거 너무 꿀팁인데.
언니들의 꿀팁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그 남자를 지그시 쳐다봐요. 그러면서 눈을 깜빡 깜빡
오!
응?
이렇게 쳐다보면 무조건 꼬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또 나한테 어느 정도 관심이 좀 왔다 할 때는 재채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주 자연스럽게. 선배님, 저 어제
씨벌.
귀여워.
이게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귀여움이라서 아주 선배 맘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꿀팁이 있었죠?
저희랑 친한 수지 언니가 알려준 이렇게 웃을 때 앞니를
아, 배수지 언니. 토끼 앞니 flirting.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오, 귀여워.
이렇게 웃어주면 남자들이 무조건 사르르 녹아요.
무조건이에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여자친구 있는 남자.
이게 무슨 연애 상담이냐?
아, 그리고 우리 걸스데이 혜리씨.
아,
예능 나가서 애교 부렸었잖아요.
맞죠.
예를 들어서 선배가 너 이거 과제 해와 했을 때
신들렸냐?
요런 식으로 또 애교를 부려주면 어느새 선배가 내 앞에서 애교를 부리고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고민은 다 해결이 된 것 같아.
그러네요.
네.
응?
자, 이제 두 번째 고민 볼게요. 언니, 제가 삐칠 때마다 남자친구가 잘 안 풀어줘서 고민이에요. 일단 여자친구가 삐졌는데 안 풀어준 남자친구는 일단은 헤어지는 게 답이긴 해요.
맞아.
왜냐면 남자란 동물은 여자 눈빛이 조금만 달라져도 바로 알아차려야 되는 거거든.
그치. 언니들은 그런 상황 오면 바로 헤어졌거든요.
근데 우리 팔로워분들 너무 착해서 또 바로 못 헤어지잖아. 그래서 바로 못 헤어질 때는 자존심 좀 상하더라도 내가 오히려 애교쟁이가 되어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사실 삐질 때도 뭔가 귀엽게 삐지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아, 오빠 왜 그래? 이런 식으로 정색하면 우리 남자라는 동물 굉장히 유치한 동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쪽이 삐져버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럴 땐 애교를 부리면서 삐져보는 거예요. 힝! 오빠! 미우 미우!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미우미우 가방 손에 주면서 나한테 잘못했다고 빈다니까.
미우친년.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오빠가 풀어주겠지?
풀어주 구찌!
구찌!
약간 이렇게 약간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구찌 가방을 주면서
오빠가 나 많이 사랑하구찌?
제가 이렇게만 또 해가지고 뭐 미우미우 가방, 에르메스 가방, 구찌 가방 한 36개는 받았어요.
안 줄 수가 없지.
그래. 물론 또 오해는 하지 마. 여러분, 받기만 해서는 안 돼요. 저희 그렇게 개념 없는 여자 아니에요. 저 백 받고 나 스타벅스 R점 가서 오빠한테 아메리카노 사줬잖아, 나도.
진짜 보답할 줄 아는 여자다.
너무 고마워서. 여러분, 받기만 하지 말고 여러분들께 주고받는 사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민 해결!
해결! 자, 그럼 다음 사연 읽어볼게요. 어머, 남자친구가 인스타 좀 그만하래요.
어머.
잠깐만, 이 남자친구 미친놈.
아니야, 언니 욕하지는 말고 아니, 그럼 일단 우리가 이 사연자분 인스타 뭐 얼마나 올리시는지 확인을 좀 하고.
아, 내가 좀 화가 나네. 자, 지금 팔로워분이 인스타에 들어왔어요.
너무 예쁘시다.
자, 이런 식으로.
게시물 얼마 없는데?
우리보다 훨씬 적고.
주기를 한번 저희가 볼게요.
12월 1일, 11월 29일, 11월 25일.
17, 10, 에이, 이거 더 볼 필요 없다. 자주 안 올리시네. 지금 스토리도 올리셨는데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얼추 봤을 때 30개인데.
아니, 이 정도 올리는 거는 기본이지. 저희는 진짜 훨씬, 훨씬, 훨씬 많이 올려요.
맞아.
만약에 이 정도로 안 올리면은 지인들한테 혹시 무슨 일 생긴 거 아니냐고 연락 올 수 있어요.
코콘이지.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그 연락 오는 사람들 중에 분명히 남자들도 있을 거야. 남자한테 연락 와도 괜찮아요? 죄송한 얘기지만 혹시 그 남자친구 성격이 좀 가부장적인 성격인가 조심스레 의심이 좀 되네요. 여자친구를 좀 독립적인 존재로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해보고 안 된다면 그냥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인스타 막는 건 조금. 자, 오늘 마지막 사연인데요. 남자친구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절 어리게만 봐요. 좀 귀엽다.
그러니까.
남자는 시각적인 거에 약한 동물이라는 걸 먼저 깔고 가야 돼.
맞죠, 맞죠.
아무리 어려 보여도 시각적으로 사람이 약간 섹시한 느낌이 든다라고 하면 남자들 입장에서 조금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흔들리지, 우리도.
근데 이거는 저희도 시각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그럴까요?
언니들 잠깐 다녀올게요. 뾰로롱.
뭐야 이 쌈마이들은.
약간 뭐 저희가 조금 섹시하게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또 입어봤고, 잠깐 립도 이렇게 좀 빨갛게 칠해서 이렇게 유혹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꿀팁이에요. 이거 나중에 공구할까요?
맞아.
이 옷도?
좋은데요?
이 옷은 제가 또 이태리에서 따로 산 거라서 33만 원. 또 본격적으로 꿀팁 들어갈게요. 자, 이런 옷을 입고 또 어떻게 유혹해야 되는지 제가 표정 한 번씩 또 보여드리는 걸로.
찡긋?
좋아.
찡긋? 찡긋? <laughs> 이렇게.
좋다, 좋다. 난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이런 느낌.
뭔 느낌이야, 씨팔.
나 너무 반해버렸어.
그리고 뭔가 남자친구 앞에서 좀 댄스 쳐주면 좋아할 거잖아. 직접 시범을. 둘, 셋.
난 이제 더 이상 아니에요. 더 말아요. 나 오늘을 기다렸어요. 아, 백만 성이.
싸다 싸.
이렇게 오늘 저희 소중한 구독자분들의 사연을 또 들어봤는데 저희가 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 기분이 좋아요.
언제든지 고민이 생긴다면 언니들을 찾아와 주세요. 그리고 썸블리 슬콩의 인스타 팔로우,
블리콩 언니들의 연애 이야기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